안녕하세요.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노란자화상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어, 삼 구역 일부 돌고 사 구역 현장 답사를 하면서 건물이 멸실된 사진이 띄워집니다. 자, 왜 이렇게 건물을 철거를 했을까? 돈이 남아서 이 건물을 철거를 하진 않았겠죠. 뭔가 사연이 있으니까 철거를 했다 이겁니다. 재개발구역에서 종합부동산세 획기적으로 줄이는 법, 건물의 멸실. 자, 여기에는 주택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은 주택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보니까 주택이 없어요. 자, 오늘은 이미 유월 달로 접어들었고요. 이렇게 건물을 멸실한 날은 오월 말 이전이었습니다. 어, 이 건물주는 왜, 왜 이 건물을, 주택을 멸실을 했을까? 다주택자들은 부동산 개수, 즉 주택의 개수에 따라서 종합부동산세가 누진으로 적용을 합니다. 그래서 하나가 있을 때는 가령 천만 원을 내야 된다. 그렇게 되면 두 채가 됐다. 그러면 이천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누진으로 해서 삼천만 원으로 증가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게 세 채가 되면 천, 천, 천 해서 삼천만 원을 종합부동산세로 내는 게 아니고 이게 일억이 될지 일억 오천이 될지 규모에 따라 달라지겠죠. 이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서 주택이 한 채, 두 채, 세 채 이렇게 다주택자인 분들한테는 종합부동산세와 맞닥뜨리게 된다는 거고, 이거를 피하는 방법, 재개발 투자에서만 가능한 부분입니다. 건물을 멸실하라. 다만 여기에 조건이 있겠죠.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재개발 구역에서는 주택을 멸실을 해도 내가 그 밑에 땅을 가지고 있어요. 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입주권을 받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. 토지 면적이 구십 제곱미터를 넘겨줬을 때 위에 건물을 멸실을 해야지 되겠다 이겁니다. 아파트 입주권을 못 받게 되는 최악의 경우가 발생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 방법은 재개발에서만 해당되는 거고, 재건축에서는 건물이 사라지게 되면 입주권을 못 받게 됩니다. 토지 면적이 크고 작고가 문제가 아니라 재건축에서는 토지 및 건물 소유자, 즉 토지 및 주택 소유자한테 아파트 입주권이 배정되기 때문입니다. 한남뉴타운은 재개발구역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종합부동산세를 회피하기 위한, 종합부동산세를 절세하기 위한 이런 방안들이 모색될 수 있겠다.
오늘의 영상을 토대로 해서 음, 일단은 이십일 년도는 십이월 달에 해당되는 분들은 종합부동산세를 한 번은 내셔야 되겠고요. 그렇지 않고 어, 나 이거 한번 내보니까 조금 따끈따끈해, 나 그럴 것 같으면 앞으로 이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아파트 입주권은 차고 가면서 건물을 멸실시킴으로 해서 이 부분 종합부동산세를 절약할 수 있는 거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 하겠죠.